요추 염좌는 척추 주변의 손상으로 인해서 허리가 과도하게 긴장하는 것을 말하는데, 이 주가 지났는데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너무 자주 허리를 삐끗한다면 단순히 근육의 문제가 아닌 허리 디스크와 같은 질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아침에는 관절들이 뻣뻣한 상태여서 세수를 하거나 머리를 감기 위해서 허리를 숙일 때 자주 삐끗하게 되는데요. 오늘은 건강한 허리를 위한 아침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관절부터 차례대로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도는 몸이 충분히 릴렉스 되는 정도까지만 해주시고요. 오 초에서 십 초 정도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허벅지 뒤쪽 무릎을 필 수 있을 만큼만 발목을 당겨 주시고요. 반대쪽 허리를 바닥에 밀착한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. 다음 몸통을 비트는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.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가볍게 몸통만 돌려주세요. 반대쪽 배꼽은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를 잘 유지해주세요. 자, 그 다음 엎드려서 겨드랑이부터 등, 허리 라인까지 쭉 한번 늘릴 거고요. 왼쪽 겨드랑이에 조금 더 포커스. 다음 오른쪽 겨드랑이에 조금 더 포커스. 배꼽 라인은 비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자, 그 다음 앉아서 옆구리 쪽 라인을 한번 늘려볼게요. 반대쪽. 자, 이제 일어나기 직전 마지막 동작이고요. 발목을 풀고 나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